엎드려요. 옳지, 기다려. 옳지, 기다릴까? 기다려요. 깎아줄게요. 아니야, 기다려. 엄마 기다려 했어. 기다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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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앉아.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기다려. 기다려요. 기다려, 쿠키. 기다려. 기다려요. 먹어. 아이고, 맛있다. 옳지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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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키 얘 누구야? 쿠키. 쿠키. 없어, 거기. 쿠키. 얘 이렇게 하면 안 되지, 쿠키. 쿠키. 어, 얘 막 밀어붙이네. 쿠키, 앉아. 쿠키. 쿠키 여기 있는데.